고민이 있는 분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 요.
니마 제발 멈춰다오. 안녕하세요. 서울에 살고 있는 스물세 살 여대생이에요. 저는 한 사람만 보면 울컥 눈물이 그렇게 쏟아져요. 바로 올해 팔십일 세 되신 저희 친할머니 때문인데요.
어.
뗄렐렐렐렐. 어, 할머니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집에 안 오고 뭐해? 아, 지금 폐유지 주워서 좋은 놈 나쁜 놈 추리고 있으니까 먼저 자라이.
아이.
저희 할머니는 하루 종일 밤낮 없이 리어커를 끌고 폐유지를 주우러 다니세요.
아이고야. 하시.
문제는 더울 때도 추울 때도 그렇게 일을 하시다 보니 아이고 아이고 머리야, 머리가 이 지끈지끈하고 어질어질한 게 이게 왜 앞이 잘 안 보인다.
어우.
감기 몸살 걸려 쓰러지시고 넘어져서 쓰러지시고 구급차를 부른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이고.
심지어는 얼마 전 허리 수술까지 하셨는데도 복대를 차고 한 손에는 지팡이 짚고 한 손에는 작은 수레를 끌고 일을 하신다니까요. 할머니, 왜 이렇게까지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아, 이러다 정말 큰일 나요. 아이고, 괜찮단 게 내 걱정 하지 마라이. 할머니 때문에 정말 불안해서 못 살겠습니다. 저희 할머니 남은 여생 제발 좀 쉴 수 있게 여러분이 도와주세요. 이렇게.
어.
음, 혹시 살면서 어느 순간 문득 음, 우리 부모님 혹은 뭐 할머니, 할아버지 어깨가 많이 무거워 보였을 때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정도 때 이미 저보다 부모님이 많이 작아 보였기 때문에 그때부터 예, 예, 많이 작아 보였어요.
아, 오래됐군요. 예, 오래됐군요.
많이 엄마가 이렇게 작았나? 아버지도 많이 작아 보이고
예.
음.
예, 너무 크더라고요. 제가 너무 커서
아,
예.
문제였어요.
그렇죠.
너무 일찍 고려를 했네요.
그렇죠. 예, 아이고 참.
예.
제이알하고 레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아직 그런 걸 못 느꼈나요?
네.
아니면 느낀 적이 있었나요?
아니, 저도 네? 느꼈던 적이 있는 게 음. 부모님께서 맞벌이를 하셔가지고 저를 이제 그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이렇게 저를 어.
어.
맡기셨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저 어릴 때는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사는 게 그냥 행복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점점 제가 나이가 들수록 알겠더라고요. 왜 제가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이렇게 살고 있는지. 그러니까.
그렇죠. 바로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의 주인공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노원구에 사는 김지연이라고 합니다.
네.
이게 뭐 가끔 일주일에 한두 번씩 소일거리로 하는 것도 아니라 매일매일 폐휴지를 주우러 다니시는 거예요?
네, 거의 매일같이 쉬는 날 없이 아. 리어카 끌고 폐휴지를 주우러 다니세요.
아이고야.
근데 그게 뭐 일, 이 년 뭐 이렇게 하신 것도 아니라 한 십칠 년에서 십팔 년 정도. 한 십칠 년에서 십팔 년 정도. 그렇게 하시면서 좀 늦는다 싶으면 새벽 두세 시에 들어오시거나.
너무 과하신데?
그리고 진짜 늦을 때는 밤 새시고 오실 때도 있어요. 때는 밤 새시고 오실 때도 있어요.
아니, 폐휴지 주느라 밤을 새신다고?
네.
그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책임감 때문에.
책임감.
네, 저, 어, 저랑 <clears throat> 남동생이 있는데 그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어요.
무슨 책임감이요, 할머니가?
제가 다섯 살 때. 근데 오고 갈 데가 없어서 할머니 밑에서 자라게 됐어요.
아, 아 남동생이랑?
네.
어.
그러면서 초등학교부터 이제 대학교까지 어쨌든 할머니는 가르치고 싶으신 마음에 혼자 감당하셔야 되는 거였어요. 이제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할아버지가 이제 시각장애인이셨거든요.
아, 진짜.
음,
그래서 할머니 혼자 감당하셔야 되는 부분이.
아이고, 할머니 대단하시네.
할머니 혼자서 하시기엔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생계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게 뭐 배우고 싶다고 다 배울 순 없었어요.
음,
그렇지만 할머니가 해주시는 선 안에서 동생이랑 저랑 공부할 거 하고
아이,
음.
나쁜 길로 엇나가지 않게 할머니가 붙잡아 주시고 그러셨어요.
어.
아유.
음.
지금은 어때요? 그러면 그 지금 생활 형편이?
지금
어, 지금은 학교를 다니다가 제가 취업을 했어요.
어.
네.
와.
취-, 병원 쪽으로 취업을 해서 일을 나가실 정도로 생계가 너무 어려운 게 아니에요.
병원에.
충분히 저, 제가 버는 돈으로 집안 환경 충분히 먹고 살
음.
그렇죠, 그렇죠.
수도 있고 국가에서 나오는 지원비도 있으니까 그거랑 같이 해서 하면 되는데 굳이 일을 나가시겠다고.
어. 어. 아, 못 멈추시는 거예요, 당신은. 우리 할머니께서는.
음,
아유.
야,
속상하지, 속상하지. 아유.
저 같은 경우는요, 저희 아빠가 되게 오래 아프셨는데 병원에서만 나오면 일을 안 멈추는 거예요.
맞아.
맞아.
농사도 하고 계속 뭐를
그래요.
뭐를 하셔야 되는.
해야지.
몸이 안 아프죠. 그거 나름.
그러니까 그게 아빠는 그게 자기가 오히려 살아있는 증거다.
음.
어.
음.
맞아.
그래서 할머니도 어쩌면 하고 싶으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지. 좋아서 하시는 걸 수도 있죠.
어.
그렇죠.
할머니가 몸이 막 건강하신 게 아니에요. 많이 편찮으세요.
아,
예, 그.
허리 수술도 하시고 할머니가 류마티스 병이 있어요.
아이고.
류마티스?
네, 손 관절
아,
그건 아주
꼬부라지는
진짜 아픈데.
그게 그냥.
그 한 번 일하고 오시면 진짜 손가락이 다 찢어져서.
아우, 아우.
음, 그래,
아,
아이고, 진짜 손녀, 손녀 입장에 얼마나
아유.
아니 그러니까.
가슴이 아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길 가다가 넘어지셔가지고 멍 들어오시고 다여섯 시간 동안 추운 겨울에 밖에서 주무시고 하면 고열이나 이제 몸살 감기 걸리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구급차 타고 되게.
아우. 음. 아니 그 정도까지 아프시고 막 걱정되시면 좀 강하게 좀 말려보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진짜 할머니랑 싸우기도 하고 집도 나가봤어요. 집도 나가봤어요.
누가 할머니 계속하면 나.
어, 나 할머니 얼굴 안 볼 거라고.
어.
며칠 정도를?
며칠? 바로 바로 들어왔어?
한 달?
한 달.
한 달을?
한두 달 정도.
아니 어디?
그리고 들어오니까.
들어오니까 더 야위어지신 거예요.
어.
그랬는데도 안 돼요?
어, 진짜 고집이 엄청 세세요.
네.
제가 나가도 상관없어요. 그냥 무조건 나가셔서 일하시고.
왜 할머니께서는 왜 굳이 지금 저렇게 편찮으신데도 계속 일을 하는지 할머니한테 직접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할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할머니 행복하세요.
할머니 오늘은 방송국 나오는 것 때문에 일 못 하셨겠네요. 괜찮아요?
어저께 했어요.
예?
어저께.
어저께, 어저께 하고 나왔어요 오늘?
예.
어,
몇 시까지요?
요새는 몸이 아파서요. 삼 킬로미터도 하고.
삼 킬로미터?
안 돼요. 일 킬로미터에 삼십 원씩 줘요.
일 킬로미터에 삼십 원이니까 삼 킬로미터니까 구십 원 하셨대, 구십 원.
그런 게 네, 근데 거기다가 그냥 십 원 보태갖고 백 원을 줘요. 그래서
어제 백 원어치 하고 오신 거예요?
네.
오늘 쉬는 것 때문에?
못해요. 더 이상은 싣고 다닐 수가 없어. 음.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복도 메고 이러고 다니는 게.
아니 그러면 백 원 버느라고 뭘 해.
그런 게 아니라요.
손녀가 용돈 주는데요.
그거를 내 자리를 뺏겨버리면 영원히 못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 새끼들을 저렇게.
아. 그래도 이제 손녀가 돈 버니까 할머니.
우리 할머니한테 박수 한번 주죠. 고맙다고. 손주 잘 키웠다고.
그러면은 할머니 몸도 괜찮고 할 때 하루에 제일 많이 했을 때는 몇 킬로그램까지 했었어요?
한 이백 킬로그램, 삼백 킬로그램. 한 이백 킬로그램, 삼백 킬로그램.
그러면 돈으로 따지면 얼마예요? 이백 킬로그램면?
그때는 백오십 원씩 줬어요.
어.
키로에.
아, 그럼 막 삼만 원 뭐.
예.
와.
그 돈으로 애들 다 이렇게 뒷바라지 한 거네요, 어머니.
네.
아.
근데 예전에는 그렇게 해서 했는데 지금은 많이 편찮으시니까 우리 손녀가 돈도 벌고 이렇게 합치면은 뭐 생활비도 된다는데.
내가 개그를 받아서 자꾸 쓰면 가는 지금 나이가 스물세 살 먹었는데.
그러니까 나가면 다 돈이니까 손녀가 번 돈은 손녀 본인을 위해 쓰라고.
그럼요. 안 되죠. 그리고 내가 보태줄 수 있으면은 내가 받아 쓰지만 보태줄 돈이 없어요. 자 결혼식을 예를 들어서 내혼년 저혼년이라도 한다 해도 나 이불 하나 사줄 힘이 없어요.
아, 그 미래를 보시는 거구나.
저희 집안이 기초생활 수급자예요.
예.
학교 다닐 때 학비 지원도 받고 뭐 이랬어요. 그래서 어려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된 거고 남은 학기는 이제 저랑 동생이 그동안 아르바이트 하면서 모아둔 돈 있어요. 그 돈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
남은 대학생활 그걸로 하면 되고.
네, 그래서 국가에서 나오는 지원금으로도 충분히 하고 거기서 제가 보태서 드리면 되는 건데 그런 걸 마다해 하시니까.
아, 용돈을 마다해요?
네. 그러니까 제가 드리잖아요. 드려도 할머니한테 안 쓰세요. 할머니가 안 쓰시고 모아뒀다가 저나 동생 나중에 미래 생각해서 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음.
대단하시네요.
예.
진짜.
그러니까 손녀는 걱정되는 거잖아요. 차라리 그 안에 안 아프시고 좀 편안히 있으면 좋겠는데 할머니는 자꾸 돈 벌러 나가니까 혹시 그래서 여쭤보는데요. 이게 돈이 아니라 다른 이유로 혹시 나가는 이유가 있어요?
예.
왜 그러냐면 집에만 있으면 몸이 아프시다든지 뭐 그래서 나가시는 이유가 있어요?
예. 제가요, 우울증이 있어요.
예?
제가 우울증이 있다고요.
있어요?
우울증이 있어요.
예?
제가 우울증이 있다고요.
예.
쟤들 데려다 놓고 제가 우울증을 오 년을 앓았어요.
어.
오 년을 저기 갖고 제가 죽으려고도 하고.
돈 때문에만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일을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밖에 나가면 또 인심을 안 잃었는가 이 사람 저 사람이 물 한 모금이라도 떠다 주고.
아.
할머니 이게 사탕이니까 이거 하나라도 이보다 쓴 게 넣으시오.
아.
예.
그러고 가고.
지금 어느 정도 저희가 이해가 됐어요. 근데 뭐 알고 있었어요?
네.
우울증 앓고 계신 거는 알고 있었어요.
음.
근데 우울증 있으시다고 해서 굳이 저는 일로 해가지고 리어카 끌고 다니면서 폐휴지 주우러 다니면서 그렇게 극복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할머니가 이제 돈을 이제 버시잖아요. 저나 동생 메이커 있는 옷들 사주시면서 할머니는 시장에 일, 이만 원짜리 한 옷 사시고 거의 반나절 이상을 밖에서 폐휴지를 주우세요.
아.
그러면 끼니 같은 거 한, 한두 끼 정도는 드셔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면 집에 남은 밥이랑 있는 반찬 해서 길거리에서
싸가셔갖고 그냥 거기서.
겨울에도?
네.
그
쭈그러가지고 네. 거기 쭈그러서 식사 드시면서 누가 리어, 자기 리어카 훔쳐갈까 봐.
아.
박스 혹시 하나라도 누가 가져갈까 봐.
아이고.
할머니는 그 돈도 아깝고 손녀는 또 그런 모습이 너무 보기 싫고 이게 또.
왜 이렇게 길거리에 앉아서 식사를 하세요?
돈만 원 주고 밥 사 먹어봐요. 그럼 뭐 어떻게 돈을 벌어요?
그래도 추운 날은 컵라면이라도 편의점 가서 음. 예, 밥 사온 거랑
편의점 가서는 나는 라면 하나 안 사 먹어봤어요 지금.
비싸서요? 아니면?
너무 비싸요.
아.
예. 제가 그렇게 지독하니 안 살았으면 쟤들이 저렇게 못 컸습니다. 그 무정한 이놈의 세상이 저것을 노트북을 백삼십을 주고 처음에 사줬는데 그것을 훔쳐가 버렸어요. 키를 끌고.
누가? 아이고.
그래서 백만 원 돈을 주고 또 사줬어요, 노트북을.
아, 오백 원짜리 컵라면도 안 사드시면서 백만 원짜리 또 사줬어요?
그렇게 안 해주면 애들이 공부를 뭘로 해요?
누가 훔쳐간 거예요?
어디서 잊어먹었어요?
칠칠칠 못하게.
아.
아니요. 칠칠칠 못한 게 아니라 그.
아, 제가 한번 딸 욕하는 게 아니에요. 저기 손 욕하는 게 아니에요.
할머니가 큰맘 먹고 대학 첫 입학했을 때 사주신 거예요.
이야, 눈물 난다, 눈물 나.
다 과마다 이제 사물함이 있잖아요. 그 사물함에다 넣었는데 씨씨티비가 하필 사각지대인 거예요. 누가 가져간지도 몰라서.
종현 씨 인기 떨어지더라도 노트북 가져간 애한테 한마디 해.
어... 그분이 어떻게 사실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돌려받게 돼 있으실 것 같아요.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수?
음. 선미가 혼잣말로 나쁜 라고 했어요.
예.
오늘 주인공이 정말 의지를 많이 하는 남자친구분이 와줬습니다.
오.
예, 남자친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심성이 진짜 좋아 보여요.
보통 여자친구분이 많이 의지를 하는 편이세요?
동생이 군대에 있다 보니까 의지할 사람이 따로 없어요.
그러네.
그래서 이렇게 의지를 많이 하는데 할머니가 밖에 나가서 폐지를 줍게 되면은 사람들이 무시하고 막대하다 보니까 또 해코지 당할까 봐 무슨 일 있을까 봐 그래서 걱정돼가지고.
음.
폐지 주우신다고 함부로 대해요, 사람들이? 할머니를?
음료수 캔 같은 것도 할머니가 모아서 정리하시거든요.
음.
근데 음료수 먹다가 할머니한테 던지는 거예요.
아이.
할머니한테 던지는 거예요.
아이.
이거 필요하시죠? 이러면서.
어머머머.
아, 뭐야.
더럽다고 빨리 치우고 가라고 하시고 손가락질 하시고 진짜 그런 거 무시하는 거 막 볼 때마다 옆에서 볼 때마다 할머니가 왜 이런 대접 받아가면서까지 이 일을 해야 되냐고.
아.
그래도 할머니가 이거는 도둑질하는 게 아니다. 남이 버리는 거 내가 정리해서 팔아서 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걸 부끄럽게 생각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 말 들어도 저는 이제 마음이 아프고 할머니는 저한테 정말 훌륭하고 존경받는 분인데
음.
그렇죠. 정말 훌륭하고 정말 존경받아 마땅한 분이죠.
그럼요.
남자친구가 볼 때도 밖에 나가면 괜히 이렇게 해코지하는 사람들, 무시하는 사람들도 좀 많다고 느껴져요?
리어카 끄시는 분들이 그중에 아저씨가 한 분 계신데 할머니랑 좀 말싸움을 하시다가 아저씨가 할머님을 밀쳤어요.
밀쳤어. 아유.
몸에 멍이 다 드시고 한동안 몸 아프셔서 일도 못 하시고 그러신 적 있으세요?
다
남자친구도 울먹울먹 하는 거예요, 지금.
어, 남자친구 너무 멋있어요.
음.
글썽글썽.
그런 노래 있잖아. 그 아픔까지 사랑할 거야.
오, 너무 멋있어, 남자친구.
이런 남자 어느 지역 쪽에 가면 만날 수 있어요? 어? 말해봐, 지역만.
마, 맛집 위치만 우리가 알지. 이렇게 좋은 남자 어디 있고 이런 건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도 너무 눈을 안 떴어.
네.
어디 쪽이에요?
강동.
강동구예요?
강동구, 강동구. 야, 강동구 맛있는 집 많지 않냐?
그래서 생각하니까 점점 맛집만 떠오르는데 또.
또 더 놀란 적도.
일을 하시다가 교통사고 날 뻔한 적도 되게 여러 번 있으세요.
찾길을 또 갈 때가 있으니까.
그렇죠. 밤늦게 이제 오시는데 신호등이 길게 있는데 건너 오시는데 반 정도 오셨는데 빨간불로 바뀐 거예요.
길 건너가신 분 많이
아. 그러면서 차가 가다가 할머니 리어카 비껴 나가서 나갈 때도 있고 빵빵거릴 때도 있고 그리고 어떤 아저씨는 제- 제가 보는 눈앞에서 막 미친 노망내라고 신호 안 보고 다니냐고 그러는 사람들도 있고 심지어 음주운전하는 운전자가 할머니 리어카를 박으신 거예요.
아우. 아, 위험해, 위험해.
박은 거예요.
아이고.
자칫하면 할머니가 거기 안에 있었으면 할머니도 다치셨을 거라고.
그러니까 아유, 그럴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그런 적도 여러 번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 이거 폐지 주스면서 할머니는 개인적으로 말은 안 했지만 제일 힘든 게 뭐예요?
나를 가시하는 거.
무시하는 거?
괄시.
괄시하는 거.
괄시하는 거?
응. 어느 정도 실어놓고 저쪽 가서 또 갖고 오면 이제 아까 끌어다 자꾸 다 내비린 사람도 있어요.
아.
왜요?
그냥 못 오게 하려고 끌어다 내비려요. 그렇게 심사를 부린 사람이 있어요. <laughs> 네, 그래 알아도 내가 안 싸워요.
그 이유 없이 그렇게 심술을 부리는 사람이 할머니가 그렇게 괄시받고 마음을 다치는 그런 것도 이제 손녀는 못 보겠는 거예요. 그렇죠? 할머니가 폐휴지 줍는 걸 안 한다 그러면 뭐 어떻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할머니가 우선은 노래 부르시는 걸 좋아해요.
아,
그래서 라디오 틀어놓고 노래 따라 부르시고 그리고 막 이제 장구 같은 거 치시는 것도 좋아하시는데 한글을 배워보고 싶어 하셨어요.
아, 한글을.
왜냐면 이제 할머니도 할머니 이름 석자는 적을 줄 알지만 한글을 이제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서 한글도 배워보고 싶다고.
어. 어, 배우시면 되지 뭐.
맞아요.
재작년에는 할머니랑 처음으로 둘이서 춘천 여행 갔다 왔었거든요.
오, 춘천에.
아우, 잘 가셨다.
가자고 가자고 엄청 쫄라서 일 안 하시고 같이 갔는데 가서 이제 레일바이크도 타보고.
야. 행복해 하셨죠, 되게 할머니.
할머니가 고맙다고 이런 여행 만들어줘서 저.
아.
아, 이쁘다.
눈치 바르셨어. 어, 화장도 하시고.
예.
레일바이크.
이거 비옷.
아,
아이고.
아, 좋다.
뿌듯하네 그냥 막.
할머니, 손녀랑 여행 갔을 때 뭐가 제일 좋았어요?
아침에 밥에 가고요.
네.
찌개하고 밥하고 해서 딱 챙겨서 듣고 할머니 식사하게 빨리 일어나세요 그래요.
이게 되게 기억에 남으셨나 보다.
줄 때가 고맙고요.
예.
또 그 뭐 기차같이 생긴 거 그거 타면서 노래 불러주고 그런 게 재밌어요.
레일바이크. 어.
혹시 그
근데 손녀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노래하는 것도 좋아하시고 또 장구 치는 것도 좋아하시고 음. 나중에 좀 시간 날 때 복지관 같은 데 가가지고 뭐 장구도 더 배워보는 건 어때요?
좋죠.
시간 나면 해봐야죠.
그쵸?
네.
지금 저희가 또 좋아하신다고 해서 장구를 준비했으니까 한번 잠깐 나오셔서 살짝 보여주세요.
제가 노래까지 한마디 할게요.
예. 어, 노래까지.
아, 즐기신다.
오, 진짜 무슨 인간 문화재 같잖아요.
남한산선 올라가 이화문전을 바라보니 수진이 날뛰니 해동창
좋구나.
오, 잘하시네.
떴다 보아라 조종 하하
잘한다.
는다.
어, 멋있다. 왼손으로. 아니, 저 박자감도 그렇고. 그러니까요. 와, 완전히
너무 잘하시는데?
최고, 최고, 할머니 최고.
필이 그냥 장난하신데요?
오랜만에 장구 쳐보니까 어떠세요?
어떠세요?
집에서도 가끔 해요. 바가지 엎어놓고요.
장구 없으니까.
네, 치면은 재밌어요.
기가 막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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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네.
그리고 지금 장구가 없어서 뭐 바가지로 저렇게 하신다고 하니까 저희가 선물로 저거 드리겠습니다.
네.
장구 가끔 가다 이렇게 뭐 치시고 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그런 건 없고 지금 제가 호텔 경영이거든요.
예.
아, 전공이?
네네. 그랬는데 지금 병원으로 우선 근무를 하고 있어요.
예, 돈을 벌어야 되니까.
네네.
할머니, 저희도 말씀드릴게요. 저도 사실 서울에서 등록금도 제가 벌어서 한 거고 좀 제 꿈이 늦어진다 하더라도 열심히 일해서 벌어서 예, 다 꿈을 이룬 거거든요. 그러니까 더 값지고 더 소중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다 해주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할머니. <laughs> 네, 예,
지금, 지금까지만 해도 충분하세요, 할머니.
맞아요.
그만하셔도 돼요.
예, 예.
우리 할머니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세요.
할머니가 없었으면 나랑 동생은 어디에 있었을지도 몰랐고. 할머니가 계셨기 때문에 저랑 동생이랑 나쁜 길로 엇나가지 않고 지금까지 잘 컸고 앞으로는 이제 그 폐지 줍는 일 그만하시고 나랑 여행도 많이 다니고 같이 커플티 같은 거 맞춰 입고 <laughs> 여기저기 산책도 하고 남은 여생 할머니 하고 싶은 거 하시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할머니 여기서 약속을 해줘요.
살자.
야, 울지 마. 네가 원하는 대로 내가 집에서 장구 치고 내가 한글 배울게.
그래. 맞아.
계속 울잖아요.
이제 그만하겠다. 폐지를 그만하겠다.
네.
쉽게 쉽게.
빨리.
쉽게 쉽게.
빨리.
쉴게, 쉴게.
쉬겠다. 너희들이 원한다면 쉬어야지.
그러면은 손녀가 할머니한테 하루에 삼십 분 한글 가르쳐 주는 건 어때요?
너무 좋죠?
그
좋죠?
네.
남자친구가 와서 또 한글 가르쳐주고. 그
그럼 더 좋지.
예.
어, 그렇게 해주세요.
음.
나는 너희들 졸업이나 하면은 지금 놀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그건
아유, 다 돼 있대요. 다 돼 있대요. 할머니 쉬셔요.
그냥 졸업했다고 생각해요.
아유, 남자친구 마이크 좀 갖고 있어줘. 마이크 좀 갖고 있어줘.
뺐어, 뺐어, 뺐어.
할머니 마이크 좀 갖고 있어줘. 할머니.
자, 유민상 씨.
아, 쭉 들어보니까 저는 아, 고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왜냐면 할머님이 아직도 완벽히 놓으신 것 같지 않아요. 이거는 딸과 할머님의 끊임없는 줄다림인데.
고민입니다.
저도 고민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고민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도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힘, 힘든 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할머니 인생 살이 이렇게 들어보니까.
음.
그래서 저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할머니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참 고민이겠다 싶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삼, 이, 와, 일, 그만!
아, 얼마나 많은 표를 얻었을지 결과 보여주세요.
자, 끝자리. 어. 자, 이백 명 중에 몇 표?
어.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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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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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